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직장과 가정과 사업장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인치심의 약속, 우리 기업이 되신 하나님 그 영광을 찬송하기 위하여. 기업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laughs> 기업하는 사람은 밤이고 낮이고 늘 그 사업에 힘쓰죠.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다. 자, 그것을 우리는 그 부모와 어린아이를 한번 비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가 어린아이의 기업입니다. 자, 기업을 늘 생각하듯이, 자, 어린아이는 늘 아빠 엄마 눈치를 살피고 또 말씀을 잘 듣고 어떻게 하면 아빠 엄마를 기쁘게 할까, 또 어떻게 하면 아빠 엄마에게 칭찬을 들을까, 책망 대신 늘 생각을 하죠. 그렇게 해서 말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형제간에도 싸움하지 않고 우애하고 학교 가서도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놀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그 엄마 아빠가 참 자녀들이 사랑스럽고 이쁘겠습니까? 그런 자녀들에게 이제 달라고 하면 뭐든지 주고, 달라고 하지 않아도 맛있는 음식도 주고 또 좋은 옷도 입혀주고 또 선물도 많이 줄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기업으로 생각하는, 기업하듯이 밤이고 낮이고 늘 나 같은 죄인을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생각, 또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내 죄값을 죽게 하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만세전에 나를 택해서 지금까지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신 그 하나님은 늘 은혜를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 말씀을 늘 연구하고 또 기도하고 성령 충만받고 또 교회 가서 예배도 잘 드리고 또 이렇게 해서 우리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면 이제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하나님께는 마음껏 은혜와 복을 주실 것입니다. 다윗처럼 사자 곰을 찍고 아버지 양을 건지고 또 어린 소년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고 <clears throat> 하는 저 블레셋의 골리앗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볼모로 잡고 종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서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가노라 그러면서 이렇게 달려가서 참 골리앗의 이마에 돌이 맞춰서 쓰러뜨리고 이제 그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그 목을 베고, 이제 옛날에는 뭐 말하자면 대장들끼리 싸워서 이기면 그건 전쟁이 승리하는 거죠. 대표로 오는 거니까. 그래서 블레셋에서 도망가서 블레셋을 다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이 합한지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다윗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또 아버지의 양을 막내지만은 아버지 것이다. 형들이 다 상속받을 거지만은 그러나 아버지 것이다. 형들 거라. 그냥 이것은 아버지가 나에게 맡겨주신 내 것이다. 이 기업, 목장을 그렇게 충성스럽게 목숨을 바쳐서 어린 양을 구원하고 목숨을 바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아, 이놈 봐라. 이야, 어린 소년이 자기 목숨을 걸고 형들과 사울왕은 도망가서 숨어버리는데 훈련도 안 받고 뭐 아직 뭐 등치도 군인도 아니고 뭐 갑옷 입어봐야 하는데, 그렇게 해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고 그가 전쟁에 나갈 때마다 늘 승리해서 많은 노역물을 거리셔서, 또 그러면 다윗은 하나님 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제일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장에게 드리고 부모 형제들에게 드리고 친구에게 드리고 또 이제 부하들에게 나눠주고 고아와 과부들에게 나눠주는 은혜와 복을 받으면 내 거라고 안 챙기고 하나님이 주신 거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는 십계명을 그가 지킨다. 자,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았다는 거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늘 하나님을 찬양해서 시편을 많이 기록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내가 경험하는 삶의 여정들은 모두가 주님의 인도하심, 섭리 안에 있음을 깨닫고 진리의 세계가 열릴 수 있도록 열릴수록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주의 도심을 그의 영광을 찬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일제압박과 육의 전쟁 후에 소망이 없는 나라, 미국과 카나다, 호주 선교사, 영국 선교사님들이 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귀신, 우상을 다 버리고 새벽부터 새벽 예배하고, 이제 부흥회 하면 뭐 월요일부터 그 다음날 월요일까지도 얼마나 은혜 받는지, 그 많은 명절 때도 뭐 명절 때라고 해봐야 뭐 제대로 쉬지도 못하는 명절이지만은 그때 안 쉬고 여러 간 교통편에 뭐 그냥 참 개나리 보침해서 기도원에 가서 뭐 기도원에 잠잘 때도 마땅치 않고 예배당도 없어서 그냥 잣나무 숲속에서 그냥 그 예배를 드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밤이고 낮이고 하나님께 기포를 짓고 기도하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한국을 세계 10대 부강한 나라로 복을 주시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죠. 나는 어렸을 때 참 불신자 가정에서 그 예수 믿고 참 주일학교 때도 거의 교회에 안 빠지고 하고 뭐 어렸을 때지만은 뭐 수요일 예배도 그때는 철학이도 없었습니다. 여하튼 뭐 공부하다가도 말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이렇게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섬겼더니 또 하나님께서 신학 공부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어디로 목회로 가야 될지 뭐 내가 예수 믿고 부모를 전도했으니 뭐 이제 부모가 목사님이라는 삼촌이 목사님이고 장로님이면 뭐 교회 자리도 있고 뭐 인도하지만은 영적인 백이 없는 거죠. 자, 그런데도 하나님은 좋은 독일 간호사 사모님 만나서 독일에 가서 참 내가 그때 배병으로 어려웠는데 약 사 먹을 돈도 없는데 그냥 독일은 다 무료잖아요. 다 치료를 받고 잘 먹고 한 1년 동안 그렇게 몸을 치료하고 기도하고 준비했더니 또 이렇게 간호사들을 중지와 간호 광부들을 중심한 교회가 그냥 삽시간에 부흥이 돼서 그냥 십일조도 많이 하고 자립해서 이제 거기서 공강 선교도 하고 레퓨지 피난민 선교도 하고 또 이제 참 신학교도 세우고 많은 유학생들도 돕고 더 아프리카의 선교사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시. 정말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 참 공급자시. 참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보다 더 진짜 아버지. 자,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다 훌륭하고 좋은 분이지만 참 연세가 많으니까 99세 살고 천국 가셔야지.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기업이 보증이 되시는 성령님. 장래에 우리의 기업을 미리 맛봄. 히브리서 6장 4절 5절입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자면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자, 성령의 인치심이 자, 우리에게 기업이 보증이 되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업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소유, 모든 기업의 보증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자, 보증은 미리 맛본다. 장래 물려받을 기업을 미리 맛본다. 보증, 보증금이죠. 계약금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집을 산다든지 하면 계약금을 주면, 그리고 계약서를 쓰면 아직 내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내 것처럼 가서 보고 누릴 수 있죠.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저 천국, 자, 우리가 장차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할 모든 이제는 그 하나님이 아버지 기업이지만 또 이제 아버지 것이 더 다 나의 것이죠. 상속자니까 우리가 대기업의 아들, 딸들은 아버지께 상속받듯이 우리는 만왕의 왕, 왕권도 상속받고 만주의 주, 이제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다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자, 우리가 그 기업을 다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자, 매매하는 일에 있어서 미리 계약금, 선불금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사업상도 보증금이죠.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체험하고 영광 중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받을 수 있음을 확신하도록 보증금으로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어요. 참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미리 우리에게 오셔서 보증이 되신다는 거죠. 자, 우리가 성막을 통해서, 성막은 그 하늘에 있는 성막을 그대로 그 모세가 보고 와서 이렇게 했죠. 처음에 구원의 문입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면 뜰이 있는데 뜰은 번제단과 물두멍, 다시 말하면 어린 양의 피로 죄 씻음 받고 물두멍에서 세례를 받는 거죠. 이렇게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은 뜰, 뜰은 이제 목회자의 도움, 또 구역장들의 누구 도움을 받아야 되죠. 자, 그래서 섬김을 받기만 하는 게 뜰이요. 참 어린아이 신앙이죠. 자, 성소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받고 찬양과 기도, 하나님을 예배를 드림으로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렇게 사람을 섬기는 섬김의 누림과 섬김이 또 다르죠. 그렇게 이제 수준이 높아. 지성소에 가면 하나님의 과 이제 교통하고 또 하나님의 코드와 맞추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이제 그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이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온 세계 선교까지 갈 수 있는 섬김이 벌써 넓어지죠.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만큼 우리가 영역이 넓어져야 되는 거죠. 자, 우리를 세워가는 훈련 과정, 피의 구원, 세례 언약, 광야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간다. 그 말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 우리는 이 광야 훈련을 받아야 된다. 자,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앞으로 어떤 사람 만들라고 해요? 상속자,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왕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왕의 훈련이 단단하죠. 사병의 훈련은 뭐 4주나 6주면 되죠. 그러나 장교 훈련은 뭐 사관들도 이제 많이 받아야 되지만 특별히 육사, 해사, 공사들은 4년 이상 훈련을 받아야 되죠. 그만큼 장교 훈련, 그만큼 우리는 왕의 훈련이니까 그만큼 훈련을 많이 받아야 된다는 거죠. 자, 어린 양의 피로서 사서 우리를 속량하심. 자, 홍해에서 세례를 받죠. 이것은 하나님을 나의 주님, 나를 자기를 부인한 거. 어린 양의 피로서 주님이 죽으심으로 나를 살린 것처럼 내가 홍해에서 내가 죽음으로 내 안에 주님이 살아서 주님이 나의 가정, 직장, 사업 모든 문제를 해결해줘. 자, 그 다음에 광야, 스루 광야에서는 쓴물, 기대가 무너질 때 이건 십자가 원칙 중심으로 돌아가야 돼. 업그레이드. 유치원에서 이제는 학교를 들어가는, 다시 말하면 어린아이는 부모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내 중심으로 나를 도와주고 내 말만 들어줘요. 울면 그냥 무조건 내 중심으로 눈물 닦아주고 도와주죠. 그러나 이제는 학교를 들어가면 너 일어나라, 일찍 자라, 늦게 일찍 일어나라, 그리고 공부해야지, 장난감 저리 치워야지, 이런 고난이 온다는 거예요. 그 고난은 이제 어린아이 신앙에서 이제 나 중심에서 아버지 중심, 하나님의 중심으로 가라는 거죠. 그리고 광야의 두 번째는 경제, 삶의 근간이 무너질 때는 공급자가 되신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리고 신령한 만나를 먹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르비딘, 목마를 때, 인생이 드리할 때 성령의 생수를 마시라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공격할 때는 기도의 동역자를 만들어서 그들과 싸우지 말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도록. 자, 리더십의 문제, 지도자가 한계가 있을 때는 비난하고 헐뜯지 말고 도리어 어떻게 해라? 동역자가 되어주고, 마치 셈과 야벳은 아버지 노아의 술 먹고 벌거벗은 것을 덮어주는, 뒤꿈치 안 보고, 그래서 도와주는 지도자를. 근데 함은 둘째 아들은 그냥 아버지 술 먹고 발가벗고 드러놨다 해갖고 복래방래해서 저주를 받아버리는, 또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특별히 지도자의 허물을 덮어주고 감싸줌으로 셈과 야벳처럼 우리가 복을 받는 그런 위치까지 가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 훈련 과정들, 우리가 세우는 훈련 과정들을 자, 하나님의 자녀로 상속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광야의 훈련이 우리에게 단단히 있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군대라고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논산에 훈련 가죠. 가면 아직 훈련 하나도 안 되고 장병이 장병. 아직 계급장도 없어. 이등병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군대 갔다 그러잖아요. 아직 그냥 그 군대 갔는데 그냥 훈련소부터 군인이라 그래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동안에 이제는 은혜 받고 복을 받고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있으면 안 돼. 성숙해서 십자가의 군병으로 원수마귀 사탄과 싸워서 다윗처럼 사자곰과 아버지 양을 건지고 골리앗과 싸워서 아버지 병을 건지듯이 원수마귀 사탄과 싸워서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을 해야 된다. 자, 그런 일을 위해서는 이렇게 단단히 군대 훈련을 받아야, 그리고 이제 총 쏘는 것도 배우고 총검술도 배우고 제식훈련도 배우고 또 이제 서로 단합하는 것도 배우고 그렇게 해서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군인이 되는 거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또 이제 십자가의 군병으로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광야는 나를 미워서 고생시키는 상속자로, 생명의 부영자로, 요셉처럼 복의 근원으로 애굽과 온 그때 당시 사람들을, 그리고 자기 부모 형제까지 다 먹일 수 있는 복의 근원으로 만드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원수가 아픈 남편도 만나고 속썩이는 자식도 만나고 또 목회자들이나 또 성도들, 목회자들은 성도를 만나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참 욥이 말하는 것처럼 나를 단련하기 위해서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 순금같이 나오리라. 불순물을 다 제거하라. 그래야 우리가 금은 왕관으로 쓰임 받는데 불순물이 있으면 안 되죠. 이제 단련, 단은 몇 번 두드려 1000번.
첫날을 훈련받는 거죠. 만은 달년, 년은 뭐요? 만날을 훈련받는 거예요. 연. 그러니까 3년 훈련받으면 단이죠. 30년 훈련받으면 년입니다. 그러면 백전백승에 이렇게 훈련받은 용장이 될 수 있어요. 자, 훈련받지 않으면 졸장이 돼요. 그래서 우리 군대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훈련받을 때 땀을 많이 흘리는 그런 병사는, 군인은 전쟁터에서 피를 적게 흘려요. 그러나 농땡이 부리고 훈련 잘 받지 않으면 전쟁 때 피를 많이 흘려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는 훈련 받으면 뭐요? 남편은 나를 훈련시키는 아군이구나. 그래도 끝까지 사랑하고 섬기죠. 근데 뭐요? 훈련받지 못하면 그냥 남편을 원수로 여기고 자식도 그냥 원수로 여기고 싸움박질 서로 공격하고 싸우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사랑의 대상자라는 거죠. 자, 이제 목회자하고 싸우고 장로하고 싸우고 흉보고 다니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서로 감싸주고 도와주고 한 몸, 우리 몸이 어디 한 부족에 부족하면 크게 거기를 치료하는 것처럼 이렇게 서로 감싸주고 도와주는, 치료해주고 세워주고 살리고 구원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교회가 이렇게 사고를 많이 나는 것은 성도들을 제대로 훈련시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는 훈련을 잘 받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제자 훈련을 잘 해야 되는 거죠. 말씀과 기도 훈련 잘 이렇게 하면 이제 교회를 잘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광야를 정상적으로 경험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 나라, 킹덤 빌더, 하나님의 주님의 몸된 교회, 그리고 주님의 교회 건물, 두 가지죠. 우리는 교회를 건물로 또 예수의 몸으로 우리가 세워가 건설하는데 우리가 쓰임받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인치심과 보증은 단순한 소유권을 주장한 일뿐만 아니라 관리와 경영까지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구속사에 함께 동참하는 일은 성령의 인치심과 보증이 나의 동역이 있어야 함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강 보겠습니다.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자, 교회를 통해서는 구속사의 경륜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이 온 우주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고도 충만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이 땅에 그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영육간에. 그리고 그 충만을 채워서 이제 목회자들이나 장로, 권사, 신자, 직분자, 마디와 힘줄을 통해서 교회 온 지체들을 충만하게 채워요. 자, 충만하면 이제 가서 가정을 충만하게 하고 직장을 충만하게 하고 사업장을 충만하게 하고 이제 어둠을 다 몰아내고 빛과 소망으로 넘치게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를 충만하게 하고 온 세계까지 땅끝까지 우리가 충만하게 하는 이 사명을 교회를 통해서 구속사 이루는 경륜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바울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강력한 역사와 풍성한 선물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기를 기도하고 있으며, 에베소 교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교리와 예수 그리스도 교회가 교회의 머리가 되심을 증거해. 자, 포도나무라고 말해요. 예수님, 나는 요한복음 15장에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다. 가지나가 포도나무 붙어있으면 저절로 싹을 내고 꽃을 피고 열매를 맺는다는 거지. 붙어만 있으면. 마찬가지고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교회에 붙어 있어야 돼. 아무리 훌륭한 가지라도 잘려지면 아무런 혜택을 못 느껴. 아무리 교회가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는 교회에 붙어 있어야 돼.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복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신다. 제가 그 영국에서 좀 공부 좀 할 때 그 가나베 선교사 하비칸이라고, 가나베 선교사가 한국에서 수십 년 선교를 해서 얼마나 한국말을 잘하시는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고린도 교회라는 게 뭐예요? 서로 쌈박질하고 또 뭐 음란한 뭐 가는 사건이 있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불미스러운 일이 고린도 교회에 많았어요. 그래서 만일 고린도 교회가 자기를 담임 목사로 청빙한다면, 아, 자기는 no thank you, 자기는 거절할 거래요. 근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그런 교회를 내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내 몸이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찢어지고 상처받고 아프면 머리가 되신 몸이 되신 주님이 영광 가리게 돼요. 자, 교회를 도와주고 목회자를 도와주고 성도를 도와주고, 자, 어린 성도들까지 이렇게 도와주면 그것은 그 주님을 도와주는 거라는 거죠.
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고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은 구원을 완성하시고 성령님은 예수님이 완성하신 그 구원을 가지고 각 사람에게 나누시고 적용시켜주는 사역을 합니다. 그로 인하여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유기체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전도하고 선교하고 또 제자 양육하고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은 소자에게 냉수하는 것 주는 것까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도 잊지 않고 기억하듯이 이제 지상에서 상급으로 다 안 갚아줘도 영원한 천국에서 다 갚아줄 줄 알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 헌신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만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우리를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각 사람을 보증하시고 인쳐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기업입니다. 잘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얼마나 집을 팔아서 교회 전세로 들어가면서 월세로 들어가면서 헌금에서도 교회도 세웠는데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이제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해서 많은 교회를 온 세계에 세우는 일에 우리가 헌신할 때 하나님 다 기억하시고 축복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